배움과 나눔, 미래를 꿈꾸는 평생학습 도시 우리 동구.
밀리언셀러 100만 판매고를 뜻하죠. 최근 K-팝의 인기를 증명하듯 K-팝 아티스트들의 밀리언셀러 앨범 판매 소식이 많이 들립니다. 사실 1990년대 가요 전성기 때는 100만 장 판매 앨범을 자주 볼 수 있었는데요. 2000년대 가요 시장의 침체로 10만 장 판매도 어려운 시기를 지나 2010년대 중후반부터 K-팝 아티스트들을 중심으로 100만 장 앨범 판매 소식이 다시 뉴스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 올해 100만 장 판매 훈장을 받은 앨범과 아티스트를 다뤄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든든한 K-팝 소식을 전하는 K-팝의 로제.
씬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저희가 K-팝 밀리언셀러 개념에 대해서 또 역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죠.
네.
네, 지난 시간에 나왔던 이야기들을 잠깐 정리해보면 K-팝 밀리언 셀링 앨범이 정말 많다.
그쵸.
그리고 2022년에 정말 더 많아졌다.
네.
그리고 밀리언셀러의 역사, 언제 100만 장 앨범이 많이 팔렸고 왜 갑자기 100만 장 앨범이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느냐, 이 100만 장 앨범 판매의 의미는 무엇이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짚어봤습니다. 그렇다면 2022년을 이제 결산하는 의미에서 제가 또 이제 한 해의 끝을 또 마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네. 2022년에는 어떤 K-팝 밀리언셀러 작품들이 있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의미를 짚어보고 또 그룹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밀리언셀러 작품을 낸 아티스트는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입니다. 이제 데뷔 3년 차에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는데 미니소드 2 Thursday's Child라는 앨범으로 데뷔 첫 밀리언셀러를 기록했습니다.
네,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는 방탄소년단 동생 그룹이라는 별명이 유명하죠.
그쵸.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는 빅히트 뮤직 하이브 산하 레이블 소속이고요. 빅히트 뮤직에서 방탄소년단 다음으로 이제 선보인 보이그룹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팀이 데뷔한 지는 한 3년 정도 넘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성장을 하다가 미니소드 2 Thursday's Child, 이게 미니 앨범이거든요. 이 앨범으로 100만 장 앨범 판매고를 기록하게 된 거죠.
사실 저는 이 그룹이 특이한 곡명을 내서 알고 있긴 했었어요. 대표적인 걸로 제가 들었던 거는 9와 4분의 3 승강장에서 너를 기다려.
<laughs> 네.
또 5시 53분의 하늘에서 발견한 너와 나.
그렇죠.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
맞습니다.
막 이렇게 굉장히 독특한 컨셉트와 독특한 판타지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 팀이고요.
맞아요.
이번에 미니소드 2 Thursday's Child의 타이틀곡은 Good Boy Gone Bad인데 이 노래가 정말 제대로 소위 흑화했다고 하잖아요.
네. 네.
정말 사랑에 데이고 베어서 상처 입은 나 삐뚤어질 거야.
음.
약간 이런 컨셉트를 가져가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고 또 올해 미국의 롤라팔루자라고 굉장히 유명한 페스티벌이 있는데 그 페스티벌 무대에도 섰고 그래서 여러모로 굉장히 성공적인 한 해를 보내고 있는 그룹입니다.
음. 음. 네, 투바투의 뭐 실력은 말할 필요도 없고요. 사실 예능감도 어느 정도 있는 걸로 되게 유명하기도 해요. 이제 출장 시부야 하이브 편에서 연준을 특히 제가 와, 저 사람 약간 제2의 부교수처럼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을 정도였거든요.
네. <laughs> 네. 그 세븐틴의 이제 부승관 씨처럼 K-팝 박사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5인조 그룹이고요. 연준, 수빈, 범규, 태현, 휴닝카이 이렇게 5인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휴닝카이 씨는 또 걸그룹 케플러, 걸스플래닛 999의 출신 걸그룹이죠. 이 케플러에 있는 휴닝 바히에 씨의 오빠기도 합니다.
네,
네, 다음으로 살펴볼 그룹은 세븐틴인데요. 아, 세븐틴도 정말 데뷔한 지 오래된 그룹이죠.
그쵸.
네, 그런데 이 그룹이 올해만 밀리언셀러 작품이 두 개입니다. Face the Sun 그리고 Sector 17인데요. 재밌는 것은 Sector 17은 리패키지 앨범이라는 사실이죠. 일단 정규 4집 Face the Sun부터 살펴보자면 7번째 연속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대단해요.
네, 그리고 Sector 17은 리패키지 앨범인데도 밀리언셀러를 기록하면서 K-팝 역사상 최초로 리패키지 앨범으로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다. 아주 대단한 기록이죠.
네. 이 세븐틴이 유명한 건 또 이제 올해인가요? 전원 재계약 <laughs> 이런 얘기가 많이 기사화되고 이제 대표적인 이 세븐틴의 예능이죠.
아, 그렇죠. 네.
고잉 세븐틴에서도 많이 언급이 되었어요.
고잉 세븐틴.
그래서 13명이라는 멤버 수를 가지고 있는데도 이제 사이가 되게 끈끈하고 불화설 없이 좋은 사이를 유지하고 있는 게 팬들뿐만 아니라 그냥 노래 좀 들어봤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다 익히 알려져 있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세븐틴은 플레디스 소속인데 이 플레디스가 앞서 말씀드렸던 하이브 산하에 있는 레이블이죠. 멤버는 13명이고요. 이 팀은 또 독특한 게 퍼포먼스 팀 그리고 작곡팀 이렇게 또 각자마다 파트가 나뉘어져 있는 걸로 유명합니다.
네.
그래서 멤버들을 이제 말씀드리자면 에스쿱스, 정한, 조슈아, 준, 호시, 원우, 우지, D8, 민규, 도겸, 승관, 버논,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노씨까지 13인조 보이그룹입니다.
이 그룹명 때문에 이제 멤버가 17명일 것이다 라는 오해를 굉장히 많이 받곤 하는데 공식적으로는 이제 13명의 멤버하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3개의 유닛, 하나의 팬덤, 캐럿 이렇게 해서 17개 세븐틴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서 잠깐 초동 판매량, 저희가 초동 판매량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네네.
K-팝의 어떤 음반 문화 이런 것들에 관련돼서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면은 초동 판매량이라는 개념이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쵸.
초동 판매량이라는 거는 발매 후 일주일간 음반 판매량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에 얼마나 많은 음반이 팔렸느냐, 이걸 가지고 또 K-팝 팬덤이 굉장히 치열하게 경쟁을 하고 있죠.
네, 그리고 저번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이제 이 Face the Sun이라는 앨범은 방탄에 이어서 세븐틴이 한국 가요계 역사상 두 번째로 초동 200만 장을 돌파한 가수를 시켜준 앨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타이틀곡은 핫이었죠.
네,
네, 참 세븐틴은 정말 오래, 참 데뷔한 지 경력이 꽤 오래된 그룹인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지금 제2의 전성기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다음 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팀은 SM엔터테인먼트 소속 보이그룹이고요. NCT 드림의 Glitch Mode 이 앨범이 밀리언셀러 장식했습니다.
네, 지난해 맛으로 첫 정규 밀리언셀러를 기록했었는데요. 올해 Glitch Mode는 트리플 밀리언셀러를 기록했습니다. 이제 지난해 NCT 127과 드림 모두 트리플 밀리언셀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네, NCT라는 프로젝트 그룹이 사실 K-팝 팬들은 이제 좀 어느 정도 익숙해진 것 같아요.
네.
2016년부터 지금까지 많이 노출이 되어 왔으니까.
그쵸.
그런데 사실 아직까지도 사람들이 NCT 대체 무슨 팀이고 어떻게 구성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맞아요.
네,
이제 NCT 드림과 NCT 127이 뭔가를 좀 궁금해 하실 만한데, 아, 맞아요.
NCT U도 있죠. NCT도 있고요. <laughs>
<laughs> 이제 NCT 127은 127이 서울의 경도를 의미해요. 그래서 한국, 일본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그룹을 NCT 127이라고 부르고요.
네. NCT 드림은 이제 원래는 청소년 연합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린 나이의 친구들이 NCT 드림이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는 거였고, 원래는 졸업을 해서 어느 일정 나이 이상이 되면 이 드림에서 졸업해서 다른 그룹으로 이제 편입이 되는 구조였는데, NCT 드림 멤버들이 정말 사이가 좋고 돈독하다 보니까 소속사에서 그래, 이 멤버 그대로 가자, 그리고 활동을 하자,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고, 지난해 이제 첫 정규 앨범 맛이 정말 엄청난 히트를 기록하면서 당당한 K-팝 이제 NCT 이 프로젝트의 이름을 대중에게 알리는 데 성공했죠.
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NCT U는 Neo Culture Technology United라고 <laughs> 풀이되어 있는데 이제 곡의 컨셉, 장르, 멤버 간 밸런스에 따라서 어울리는 멤버를 유닛에 상관없이 선정을 한대요.
<laughs> 네.
그래서 해당 곡에 따라서 멤버 구성이 매번 달라지기 때문에 고정적인 멤버 수나 리더, 메인 퍼포먼스를 하는 멤버 등이 없는 그룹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자유롭게 확장하고 붙였다가 떼어지는 이런 그룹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NCT 드림은 이제 마크, 런쥔, 제노, 해찬, 재민, 천러, 지성 이렇게 멤버들이 7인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NCT 127은 태일, 쟈니, 태용, 유타, 도영, 재현, 윈윈, 정우, 마크, 해찬 이렇게 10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NCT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다음 앨범도 NCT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CT 127의 질주, Too Baddies 이 앨범도 엄청난 히트를 기록하며 2022년에 밀리언셀러로 이름을 남겼습니다.
네, SM 역대 초동 1위예요, 무려.
<laughs>
그리고 현재 쿼드러플 밀리언셀러, 즉 400만 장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스티커로 트리플 밀리언셀러를 기록한 바 있는 NCT 127이죠.
네, 정규 세 번째 앨범이 스티커였는데 이 앨범이 300만 장 이상 팔려나가면서 진짜 NCT의 파워가 정말 엄청나게 강해졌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이번에 질주 같은 경우도 초동 판매량 1위 SM 역사상 뭐 이것만으로 말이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NCT 127도 그렇고 드림도 그렇고 올해 코로나가 풀리면서 다양한 많은 오프라인 활동도 하게 됐는데, 특히 저는 기억에 남는 게 NCT 드림이 올해 잠실주 경기장에서 9월 8일에서 9월 9일까지 엄청나게 큰 규모의 콘서트를 열었죠.
맞아요. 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분들은 방탄소년단입니다. 이제 프루프라는 앨범으로 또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는데요.
네, 방탄소년단은 사실 K-팝의 지금 엄청난 슈퍼스타잖아요.
그쵸.
정말 많은 밀리언셀러 앨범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Wings, You Never Walk Alone, Love Yourself 시리즈, 그리고 Map of the Soul, Persona, Seven 이렇게 정말 <laughs> 사실 100만 장이 안 팔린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죠.
<laughs> 그쵸.
네, 이번 앨범이 근데 독특한 이유가 있죠. 이 프루프라는 앨범은 베스트 앨범이에요. 방탄소년단 멤버들이 얼마 전에 활동 중지 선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연초에.
맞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단체 활동보다는 좀 개인적인 활동을 많이 하겠다 하면서 지금까지의 걸어온 길 돌아보면서 낸 어떻게 보면 스페셜 앨범인데, 이 앨범도 발매와 동시에 더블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다. 그러니까 200만 장 이상 팔렸다 이거죠. 아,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이어서 나온 멤버 진의 솔로 Astronaut 역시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는데요. 이쯤 되면 방탄소년단의 파워가 진짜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뭐 세계적인 슈퍼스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멤버들이 솔로 활동을 이렇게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정국 씨도 이번에 2022년 카타르 월드컵 주제가 Dreamers 참여하기도 했었고, 팝스타 찰리 푸스와 함께 또 Left and Right라는 노래를 하기도 했었고, 진의 솔로곡은 콜드플레이 멤버들이 작곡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지금 뭐 월드컵 한창 진행 중인데 경기 영상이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을 차지한 게 아니라 정국 씨의 퍼포머 영상이 1, 2, 3위를 다 차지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laughs> 네, 방탄소년단은 이제 단체 활동보다 개인 활동을 우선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 멤버들이 하나둘 이제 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뭐 모쪼록 방탄소년단이라는 그룹이 정말 엄청난 기록을 많이 세운 팀이잖아요.
그렇죠.
빌보드 201위, 빌보드 핫100 1위, 뭐 정말 한국인으로는 정말 이게 가능한 수치인가. 그리고 그래미 어워드도 올해 노미네이트가 됐고, 참 여러모로 대단한 그룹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에이티즈입니다. The World Episode 1 Movement가 데뷔 3년 11개월 만에 누적 판매량 100만 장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빌보드 200 차트 3위에 오르기도 했는데요.
그렇죠. 에이티즈는 이제 중요한 이유가 뭐냐. Big4 기업이라고 소위 하죠.
네.
하이브, YG, JYP, SM. 뭐 이 순서가 뭐 어떤 분들은 이 순서에 따라서 막 규모가 정해지는 거 아니냐는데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무작위로 쓴 겁니다.
네네네. 네네.
네. Big4 기업 소속이 아닌데 밀리언셀러를 기록했다. 이거 진짜 대단한 기록입니다. 중소기획사 출신으로 100만 장 앨범 판매고를 기록했다. 이건 2022년의 밀리언셀러 중에서는 거의 유일한 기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쵸. 이제 데뷔 전부터 퍼포먼스적으로 눈길을 끈 그룹이에요. 그래서 2020년 미국에서 가장 많이 언급된 뮤지션에서 방탄소년단, 카니에 웨스트, 비욘세, 드레이크 뒤를 이어 5위에 랭크되었다고 해요.
오, 그렇죠. 그리고 2022년에는 하반기에 월드 투어도 진행을 했었죠. 빌보드 앨범 차트에서 3위에 올랐다. 이건 정말 대단한 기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티즈가 사실 킹덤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와서 많이 화제가 됐었잖아요. 그때 당시에 이제 즈즈즈라는 그룹이 있었는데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그쵸. 맞습니다. 이제 즈즈즈는 MZ세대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남돌 그룹을 칭하는 말인데 이름에 다 즈가 들어가는 게 특징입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에이티즈, 그 다음에 스트레이키즈, 그 다음에 더보이즈 이렇게 세 그룹을 즈즈즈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오, 그렇죠. 저희도 이제 K-팝즈로 이제 개명하면 이제 즈즈즈즈가 되는 건가요?
네. <laughs>
<laughs> 죄송하고요. 네.
방금 말씀하셨던 즈즈즈 멤버 중에 이 그룹이 밀리언셀러 또 기록을 한 팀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스트레이 키즈인데요. 트리플 밀리언셀러 300만 장, JYP 최초의 기록이라고 할 수 있죠.
Maxident 앨범이 300만 장 판매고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 전에 올해 Ordinary라는 앨범을 냈는데 이 앨범도 밀리언셀러를 기록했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앨범이 빌보드 앨범 차트 200 차트 1위를 기록을 하면서 난리가 났었죠.
음.
스트레이키즈가 방탄소년단 이후에 300만 장 판매고를 올린 최초의 K-팝 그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Ordinary 앨범에 히트하면서 많은 분들이 방탄소년단 다음은 누구냐 이런 질문이 정말 많잖아요.
음. 그쵸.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스트레이키즈를 언급하고 있다. 네, 참 스트레이키즈에게 2022년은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스트레이키즈 멤버는 총 8명이고요. 방찬, 리노, 창빈, 현진, 한, 필릭스, 승민, 아이엔 이렇게 있습니다.
네, 스트레이키즈가 사실 독특한 이유는 앞서 이제 저희가 이야기했던 세븐틴처럼 이 팀도 자체적인 프로듀싱 팀이 있습니다.
네. 그쵸.
스리라차라고 하죠.
음.
이 팀이 모든 노래를 다 만드는데 <laughs> 스트레이키즈가 진짜 음악 색깔이 독특해요. 아주 과감하고 처음 듣는 분들은 대체 이게 뭐지라는 싶을 정도로 정말 극한의 극한까지 파고 들어가는 파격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이번 앨범도 Maxident라는 앨범이고 이 앨범의 타이틀곡은 케이스 143라는 노래인데 이 노래가 정말 노래 가사만 보면 아주 사랑에 빠지는 일반적인 노래인데 표현하는 방식이나 내용들을 보면은 와, 진짜 이런 개구쟁이 악동들이 있나 이럴 정도로 굉장히 놀랍고 뭔가 재미있고, 그래서 최근에 해외에서 엄청나게 주목받고 있는 팀이 바로 스트레이 키즈입니다.
음. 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킹덤이란 방송에서 스트레이키즈가 1등을 했어요.
오, 맞아요. 스트레이키즈가 또 즈즈즈의 일원으로 2022년 K-팝 시장을 정말 밝게 빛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걸그룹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그렇죠.
에스파, 걸스 앨범이 걸그룹 첫 초동 밀리언셀러를 기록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100만 장이 팔렸다는 뜻입니다.
네, 142만 6천 장이 판매되었고 2017년 트와이스가 트와이스 코스타 레인 2로 11만 장을 판매했는데 이게 몇 년 만에 142만 장이 팔린 거예요.
호호. 정말 대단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고요. 에스파의 독특한 점은 사실 광야, SM의 독특한 세계관을 상징하는 그룹이잖아요.
그쵸. 그럼요.
또 Black Mamba, 또 Next Level, Savage 이런 노래들이 정말 한 시대를 풍미했다고 할 수 있는데, 예, 이번에 Girls도 노래가 많잖아요.
음. <laughs> 그쵸.
도깨비 불이란 노래도 있고 Girls란 노래도 있고 Life's Too Short 이런 노래들도 있는데, 사실 이 앨범이 독특한 건 중국에서 판매량이 엄청 높았어요. 왜냐면 에스파의 닝닝이라는 중국인 멤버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앨범이 중국에서만 67만 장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에스파는 사실 뭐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SM의 새로운 세계관, 어떤 캐릭터를 상징하는 그룹이고 굉장히 미래적인 세계관, 그리고 그들이 보여주는 어떤 인공 캐릭터들.
맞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죠. 우린 4인조 걸그룹이 아니라 8인조 걸그룹이다.
8인조.
그래서 I라는 이름을 앞에 붙여서 자신의 아바타, 또 새로운 캐릭터, 가상세계에 존재하는 그들까지 함께 호흡을 하는 굉장히 좀 실험적인 컨셉트를 가지고 있죠.
맞습니다. 네, 이제 메타버스라는 개념이 에스파를 통해서 더 뭔가 확산된 듯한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사실 에스파가 데뷔했을 때, 그리고 에스파가 인기 있을 때 정말 많은 이야기 했잖아요.
네.
네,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 걸그룹 초동 판매량 100만 장 밀리언셀러 이야기를 할 때 또 이 팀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블랙핑크죠. 블랙핑크가 사실 K-팝 걸그룹으로서는 최초로 밀리언셀러 앨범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 Album Lovesick Girls가 타이틀곡이었던 Pretty Savage라는 노래도 있었고요.
네.
이 앨범이 150만 장 판매고를 기록을 하면서 K-팝 걸그룹은 밀리언셀러 앨범 가질 수 없다라는 편견을 완전 부셔버렸죠. 그래서 올해 2022년 9월 16일에 발표된 Born Pink, 이게 두 번째 정규 앨범인데 선 주문만 200만 장이 넘었다.
와.
그리고 K-팝 걸그룹 최초의 빌보드 200 앨범 차트 넘버 1을 기록했습니다.
사실 블랙핑크는 이젠 약간 코첼라 이후로는 그냥 월드와이드 그룹이 됐다인 것 같아요.
그렇죠. 코첼라 페스티벌이라는 아주 유명한 미국 페스티벌이 있죠. 이 페스티벌에 올라서 활동을 하고 월드 투어를 하면서 글로벌 브랜드 인지도를 확실하게 높였습니다.
네.
그리고 블랙핑크는 사실 이제 그 멤버들 한 분 한 분이 ambassador, 약간 어떤 살아있는 브랜드나 상징 같은 느낌이 많이 들죠.
맞아요.
그래서 참 저는 굉장히 <laughs> 대단하고 놀랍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Born Pink 앨범도 Shut Down이라는 노래도 있었고 Pink Venom이라는 노래도 있었잖아요.
네.
와, 정말 여러모로 인기가 많은 그룹이었구나. 그래서 2022년에 블랙핑크 컴백한다고 했을 때 모두가 들썩들썩 드디어 정규 앨범 내는구나, 이런 기억이 납니다.
맞아요. 근데 약간 이들만큼 대단한 걸그룹이 나타났어요.
그렇죠.
아직 정규 앨범이 없고 싱글만 낸 신인이 밀리언셀러를 달성한 건데 바로 아이브의 After Like입니다.
어,
올해 유력한 신인상 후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정말 어떻게 내는 노래마다 이렇게 대박을 칠 수 있는가가 좀 궁금하긴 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이브가 이제 초동 판매량이 92만 장이었다고 하는데요. 사실 이 싱글이 두 개밖에 없어요, 노래가.
네.
After Like와 My Satisfaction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92만 장이나 일단 판매가 됐고, 그러니까 사실상 밀리언셀러는 예약이 됐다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리고 또 놀라운 사실은 아이브가 지난해 2021년 12월에 데뷔했다.
그쵸.
뭐 정말 놀라운 소식이라고 할 수 있고, 음원 성적, 뭐 차트, 음악 방송, 아이브 무조건 1등이었고 정말. 그리고 사실 여름에 엄청난 히트곡 Love Dive가 또 있지 않았습니까?
맞아요.
아, 그 전에 11이란 데뷔곡도 너무나도 좋았고요. 그래서 아이브가 이렇게 데뷔한 지 1년도 되지 않았는데 밀리언셀러를 기록을 하면서 K-팝의 유력한 이제 차세대 넥스트 걸그룹으로 자리를 굳히게 되었습니다.
네. 아이브 멤버는 안유진, 가을, 레이, 장원영, 리즈, 이서 이렇게 6명이고요. 평균 나이가 다 2000년 이후에 태어난 분들이에요. <laughs>
<laughs> 그리고 사실 뭐 아이브의 안유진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또 활약을 하고 있고요. 지구 오락실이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장원영 씨는 뭐 제가 듣기로는 초등학생들의 대통령이라고 합니다.
그쵸. 오.
그리고 뭐 다양한 매력 있는 멤버들이 많고요. 이 After Like로 이제 100만 장 밀리언셀러가 됐으니까 싱글이잖아요. 싱글인데 밀리언셀러이기 때문에 다음에 정규 앨범이나 미니 앨범을 냈을 때 그 파괴력이 정말 엄청나겠죠.
그쵸.
네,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해드릴 팀은 엔하이픈이라는 팀입니다. 엔하이픈은 빌리프랩이라는 레이블인데요. 이 레이블도 하이브 산하 레이블이고요. 하이브 <laughs> 소속 그룹들이 진짜 많네요.
그러니까요.
이 오디션 프로그램 아이랜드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데뷔를 했고, 그런데 이 그룹도 성장세가 만만치 않습니다. 데뷔 2년도 되지 않았고요. 이 평균 나이는 18.7세, 아주 어린 신인 그룹입니다.
와.
제가 왜 마지막에 소개하냐면 막내 그룹이라서 <laughs> 순서 하는 건데, 올해 발표한 Manifesto Day 1 앨범이 와, 밀리언셀러 판매고를 기록했습니다.
네.
K-팝 보이그룹 최연소 초동 밀리언셀러 기록이라고 합니다.
네, 엔하이픈 멤버를 소개해드리자면 희승, 제이, 제이크, 성훈, 선우, 정원, 니키 이렇게 7명입니다.
네, 아이랜드 오디션 프로그램 저희도 다룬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논란도 많았고 시청률도 그렇게 원하는 만큼 나오지 않았던 걸로 저희는 기억을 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런데 데뷔하자마자 오, 이 그룹 좀 괜찮은데?
성적이 남다르겠다. 그래서 지켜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팬덤이 엄청나게 많이 확보가 돼서 특히 엔하이픈은 아일랜드를 통해서 글로벌 팬덤이 정말 많이 형성이 됐거든요.
맞아요. 구 아일랜드 그 위버스라고 팬덤 커뮤니티의 인원을 보자면 약 445만 명을 엔하이픈 위버스로 이어받아서요.
와.
방탄소년단, 투모로우바이투게더에 이어서 세 번째로 많은 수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사실 엔하이픈은 밀리언셀러 앨범이 올해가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에 Dimension Dilemma 앨범으로 이미 100만 장 판매고를 기록한 적이 있는데요. 엔하이픈이 아주 어린 멤버들 연령대가 다 낮은 그룹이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앞으로 이 하이브의 보이그룹 라인이 있잖아요. 방탄소년단, 투모로우바이투게더, 그리고 레이블은 다르지만 엔하이픈, 이렇게 차세대 주자로 입지를 굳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2022년의 K-팝 밀리언셀러 작품들을 좀 간략하게 살펴봤는데요. 저희 같이 이야기해보니까 어떠세요?
아무래도 남돌이 좀 우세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보이그룹이 우세하다.
네. 근데 올해 유독 여돌 전성기라는 말이 많이 들려왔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많은 걸그룹들이 좋은 노래들을 많이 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음반 이런 판매고 밀리언셀러 관련된 부분은 남자 아이돌이 조금 선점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걸그룹 같은 경우는 기획사들이 정말 많이 이야기했습니다. 적자라서 만들지 않는다.
네.
앨범 판매고가 보장이 되지 않는다. 그런데 그 편견을 보기 좋게 깬 그룹이 바로 블랙핑크였고요. 올해는 걸그룹 에스파도 있고 아이브도 있고 이런 그룹들이 100만 장 판매고를 넘겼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여자 아이돌의 전성기가 찾아온다 이런 이야기를 저희가 드리는 이유는 이제 가능성을 확보했기 때문에 기획사들이 더 다양하고 재치 있고 어떤 실험적인 시도를 통해서 정말 K-팝 여자 아이돌의 새로운 시대를 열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이겠죠.
네. 맞아요. 아직 이제 컴백을 올해 안 한 그룹들도 있어요. 이제 레드벨벳 말씀드린 것처럼 레드벨벳도 있고 뉴진스도 컴백을 예고했기 때문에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사실 올해가 K-팝 걸그룹 신인 뽑기가 정말 <laughs> 어려운 해다 이런 이야기 많잖아요.
맞아요.
뉴진스도 있고 르세라핌도 있고 그렇죠.
엔믹스도 있고.
엔믹스도 있고 그리고 트리플 S라는 또 그룹도 최근에 등장했는데 아주 흥미로운 포맷을 가지고 있죠. 네, 어쨌든 이렇게 많은 그룹들이 등장하면서 2022년 K-팝을 장식했고요. 내년에는 또 어떤 <laughs> 그룹들이 등장해서 얼마나 엄청난 어마어마한 기록들을 세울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물러나고 앞으로 이제 밥처럼 든든한 K-팝 소식들 많이 접하시면서 이제 K-팝에 대한 애정 계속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언젠간 또 만나요. 안녕.
안녕.